좀 넣고 반쯤 익혀주세요. 반쯤 익으면 전복, 새우를 넣고 볶아줘요. 고기랑 해물을 많이 익히지 마세요. 슬쩍 익혀야 부드럽고 맛있어져요. 고기 해물이 다 익어갈 쯤에 버섯, 청경채를 넣고 살살 볶아줄 거예요. 청경채가 숨이 죽을 때까지 살살 살짝만 볶아주세요. 너무 많이 익으면 맛이 없어져요. 청경채가 숨이 죽으면 굴소스와 간장을 각각 한 티스푼씩 넣은 소스를 넣고 버무려주세요. 살살 버무려주세요. 이제 불을 끄시고 미리 만들어 놓은 전분물을 넣어줄 거예요. 살살 붓고 살살 이제 버무려 주세요.
잘 버무려졌으면 이제 참기름으로 마무리합니다. 이제 큰 접시에 좀 담아줄게요. 맛있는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